안녕하세요, 장호재입니다.
홍세준입니다.
오늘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왔냐면은 제가 이제 좀 레슨하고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보면은 밀리는 경우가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공한테 밀리는 경우는 뭐 피할 수 없죠.
네, 밀려서 이렇게 막 스윙이 제대로 안 되시는 경우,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이게 왜냐면 모든 분들이 겪는 고충 같아요.
네. 네.
공한테 자꾸 밀린다, 아, 자꾸 떨어지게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은 다 갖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바로 한번 해보시죠. 제일 첫 번째로는 이 공에 관계없이 무조건 세게만 치시는 경우. 그러니까 상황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가볍, 가볍게 이렇게 쳐야 될 때가 있고, 공을 보고 이렇게 해서 세게도 쳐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이렇게 넘길 때도 있는데, 이 볼을 다 세게만 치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어, 그러면 많이 밀리죠.
예, 그러면은 밀리는 거예요. 조금만 빨리 줘보세요. 그럼 이렇게 예, 공에 상관없이 내가 세게 치려고 하다 보면은 지금도 밀리죠.
밀린 거지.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항상 공을 보면서 그 상황에 맞는 뭐 스윙이나 임팩트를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좋다기보단 그렇게 하시는 게 맞죠.
네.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되거나 밀어야 될 볼들이 확실히 좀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있죠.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포핸드도 풀스윙을 하는 것보다는 조금 짧거나 좀 이렇게 밀어주고 다음 거를 쳐야 되는 볼들도 확실히 많고.
네.
근데 이제 장관님 얘기는 무조건 다 강하게 하고 세게 하려고 하니까 밀리게 된다.
네네.
요, 요 포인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상황을 조금 잘 보시고 임팩트를 좀 강하게 써야 되는 볼인지, 조금 덜 써서 가볍게 써야 되는 볼인지, 이런 거 판단을 좀 잘 하시면은 덜 밀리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러면 뭐 이렇게 나눠서 한번 해보죠.
네.
처음에는 빨리 오는 볼.
네.
만약에 뭐 랠리 중에 하다가 공이 빨리 왔다. 빨리 왔다. 빨리 왔다. 아, 빨리 왔다.
네.
되게 작네요.
저, 저도 이렇게 그러니까 많은 힘을 쓰진 않죠. 이렇게 가볍게 해서 짧게 짧게 하고, 네.
예. 공이 빨리 오니까.
이런 식으로.
나 근데 그 이런 모습을 많이 못 보는 것 같아요.
어.
저희 구장에서 회원분들 게임하는 거 보면 장관장님 같은 제스처 있죠. 이렇게 짧게 탁 하는 거.
네.
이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별로.
그렇죠. 이미 커지거나 이제 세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예, 거기서 이제 밀리시더라고요.
어, 커지거나 막 떨어져 있거나 이런 걸 많이 보고, 빨리 왔을 땐 짧게 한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설명,
짧게. 음. 그러면 뭐 공격을 하고 좀 이게 볼이 여유가 있을 때는 어, 확실히 많이 커지네요.
좀 크게 들어가셔도 되죠. 네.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네요. 구분을 다 해서 해, 원래는 해야 되네.
그렇죠. 구분을 다 해서.
어,
굉장히 많이 있는 상황이 있는데 다 똑같이 예, 플레이를 하려고 하니까 밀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플레이를 하고 스윙을 하니까 그렇기도 하고 스윙도 사실 이렇게 다 달라져야 되고 박자도 조금 다 틀리게 중심을 또 써야 되고, 어려운 게 매 순간 매 포인트마다 스텝, 그다음에 중심 이동하는 박자, 그다음에 스윙 이런 것까지 싹 다 원래는 다르게 치셔야 되네요, 원래.
조금씩 다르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만 좀 잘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음.
두 번째로는 너무 과한 임팩트를 사용한다. 내 힘이 한 팔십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이 팔십에 맞는 임팩트를 힘을 줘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더 팔십을 넘어서 힘을 사용을 하시니까 많이 밀리는 경우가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아, 그쵸. 음, 맞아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게 너무 많이 힘을 사용하시다 보니까 주체를 못해서 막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거는 많죠, 되게.
네, 진짜 보면은 막 이렇게 해서 막 흔들리시는 경우도 있으신데 이것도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선수들이야 계속 근력 운동이나 이런 거를 많이 하니까 뭐 과한 임팩트를 써도 컨트롤 할 수 있는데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내가 어느 정도 힘이 지금 있는지를 좀 어, 파악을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파악이 안 되죠. 그렇죠.
네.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게, 스윙을 할 때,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때, 선수들은 그걸 버텨내죠.
그렇죠.
이 내가 좀 드라이브를 할 때 여기서부터 갈 때 힘도 주고 잡고 있고 끝까지 버텨서 공을 끝까지 밀고 들어가는데, 사실 힘이 없고 있고를 떠나서 그런 또 타이밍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힘을 언제 뺐다가 언제 줘야 될지 계산을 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계산이 안 되거나 힘만 쓴다고 했을 때는 그걸 못 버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흔들리거나 아니면 볼이 좀 밀리거나 이런 현상들이네요.
네. 네.
네.
이건 레슨만 제가 딱 해도 알 수 있는 게 너무 과해서 막 이렇게 흔들리시는 분들 사실 엄청 많잖아요, 그죠? 예.
많죠, 많죠, 사실.
그래서 드라이브 하시는데도 제가 봤을 때는 저 정도 힘은 너무 많이 쓰셨다 싶으신데 계속 쓰시니까 자꾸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힘을 언제 빼고 언제 쓸 거냐, 그리고 내 힘이 어느 정도인 건가 또까지 판단을 하시면 굉장히 좋겠네요.
네. 판단을, 예. 예.
그럼 덜 밀리겠네요, 확실히.
훨씬 덜 밀리죠.
오늘 주제는 밀리지 않는 법이니까 그 밀리지 않기 위해서는 힘도 적당히 써야 된다.
네. 네네. 네네네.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데요.
네.
힘을 쓰기 전에 상대방을 우선 잘 보고 약간은 미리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아, 좋죠.
예.
어, 저는 이 게임 중에 밀리지 않기 위해선 확실히 이 세 번째 포인트가 가장 중요할 수도 있어요.
어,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렇죠.
미리 예측을 한다, 약간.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커트 같은 것도 하더라도 사실 많은 분들이 커트 다 온 다음에 이제 여기 바운드 와서 이제 준비해가지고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대부분이시고.
예.
네.
근데 사실 저기서 이미 오는 거 보고 이렇게 딱 준비를 하고 계시면, 예, 훨씬 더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어요.
안 밀리죠.
저도 근데 지금 보고 있다가 내리죠. 지금 보고 있다가.
저는 지금 제가 땅 하면 벌써 탁 내려가요.
예, 맞아요.
제스처가.
예. 근데 많은 분들이 거의 안 보고 있다가 여기 오면 이제 다시 내리시더라고요.
그러면 늦죠.
예. 오면은, 예.
그치, 이건 밀린 거죠.
그럼 저도 이제 뒤로 물러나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네, 네.
이게 밀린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건 밀린 거죠.
네. 그래서 항상 미리 조금 보시고, 어, 이런 식으로
네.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밀린다는 거는 사실 중심을 못 쓴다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사실 저희가 이 게임을 할 때 제일 좋은 그림은 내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탁, 이게 탁 해서 중심을 다 써서 강하게 쳐서 득점을 하는 게 사실 저희 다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밀린다는 거는 중심을 못 쓰는 거니까 공을 내가 스피드하게 때리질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보고 중심을 써줘서 하는 게 훨씬 더 득점 날 확률이 높다.
네. 탁구의 첫 번째는 잘 봐야지 우리가 뭔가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잘 보고 대비를 하셔야지 그만큼 또 강한 볼, 스피드 있는 볼을 보낼 수 있으니까요.
음.
어, 이 부분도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 오늘 내용이 되게 좋네요.
어, 네.
음, 보는 게 반 이상이죠, 사실.
그쵸. 반 이상이죠.
잘 봐야지 안 밀리고, 그다음에 떨어지지 않을 수 있고 하는 거니까 예측을 해서 한다고 했을 때는 중심도 잘 써질 거고, 어, 그렇죠.
네. 네. 네.
굉장히 좋은 주제네요, 오늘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밀리는 이유 이 세 가지를 설명을 조금 드렸고요.
세 가지. 네네네.
황강님 어떠세요?
내용은 뭐 확실히 굉장히 좋고요. 오늘 컨텐츠가 좋은 게 어, 많은 사람들이 겪는 거를 대변을 해주는 거잖아요.
네.
이 세 가지만 안 해도 밀리지 않을 수 있는데 어, 이 세 가지를 좀 잘해서 열심히 해서 지킨다고 했을 때는 밀리지 않고 좀 더 중심을 써서 득점 날 수 있는 확률을 많이 높이는 거니까 굉장히 오늘 좋은 주제로 잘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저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하게.
감사합니다.
네.